우리는 누구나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마음 한편에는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나는 부족한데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용하실까? 연약하고 실수도 많은 내가 하나님의 도구가 될 수 있을까? 그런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들은 완벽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연약했고 때로는 실수도 했고 실패도 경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부족함을 감추지 않았고 하나님의 손에 자신을 맡겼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들어 쓰시는지 함께 살펴보며 우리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쓰임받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우리는 보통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라고 하면 뭔가 특별한 재능이 있거나 리더십이 강하거나 남들보다 앞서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신은 너무 부족해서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성격이 소심해서 안 되고, 나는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게 불편해서 안 되고, 나는 실수도 많고 믿음도 약해서 하나님이 나를 쓰실 리가 없어. 그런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쓰신 사람들은 오히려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처음부터 준비된 사람도 아니었고 늘 담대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나는 못합니다. 나는 자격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사람들을 하나님은 찾아가셨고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셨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은 모세입니다. 모세는 한때 애굽의 왕궁에서 자랐고 누구보다 지식과 배경을 갖춘 사람이었지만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려고 나섰다가 사람을 죽이고 광야로 도망친 사람이었습니다. 사십 년 동안 목자로 지내며 사람들 눈에 잊혀진 삶을 살고 있었고 자기 자신도 이미 인생에서 물러났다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런 모세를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이제 너를 애굽으로 보내겠다. 내 백성을 인도해내라. 그런데 모세의 반응은 너무나 솔직했습니다. 저는 그럴 자격이 없습니다. 말도 잘 못합니다. 백성들도 제 말을 안 믿을 겁니다. 저는 못 갑니다. 모세는 계속해서 자기의 연약함을 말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모세의 모습이 하나님께 쓰임받기에 부족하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성경에서 모세가 쓰임받은 이유는 그가 강해서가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연약함을 솔직하게 인정했고 그 연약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갔기 때문에 쓰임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사람들 앞에서는 자신 없고 작아 보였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정직했고 진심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겸손한 사람을 들어 사용하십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은 완벽하기 때문이 아니라 연약함을 감추지 않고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부족함이 있어도, 내 안에 상처가 있어도, 내가 늘 흔들리는 사람이더라도 하나님 앞에 그것을 솔직하게 내어놓을 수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쓰실 준비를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하지 않기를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바라십니다. 오늘날 우리의 연약함은 하나님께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그 연약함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일하시고 우리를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능력이 있느냐가 아니라 내 연약함을 얼마나 숨기지 않고 하나님께 마음을 드릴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는 왜 이 정도밖에 안 되느냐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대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에 나의 연약함은 문제도 아니고 변명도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의 연약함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자리이고 시간입니다. 때로는 우리도 모세처럼 두렵고 자신 없고 지난날의 실패가 떠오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내 안에 부족함을 붙들고 주저앉을 것인가, 아니면 그 부족함을 하나님께 드리고 다시 한 걸음을 내디딜 것인가를 선택해야 합니다. 지금 내가 약해 보이고 많이 부족해 보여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그 약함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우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모세처럼 나의 연약함을 감추지 않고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가 나의 연약함을 감추지 않고 인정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 하나님은 죄를 안 짓는 사람이 아니라 죄를 지었을 때 회개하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 쓰임 받으려면 죄가 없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실수하지 않고 언제나 바르게 살아야 한다라고 여깁니다. 그래서 과거에 잘못했던 일이 떠오르면 나는 자격이 없어, 나는 하나님께 다시 쓰임받을 수 없어 라고 스스로 포기하고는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기준으로 사람을 판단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은 죄를 짓지 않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를 인정하고 진심으로 회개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씀하신 인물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삶을 들여다보면 전혀 흠없는 삶이 아닙니다. 그는 밧세바와 간음했고 그 죄를 덮기 위해 충직한 군사였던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실수라기보다 분명한 죄였습니다. 왕으로서 권력을 잘못 사용했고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넣는 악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았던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그는 죄를 감추지 않았습니다. 선지자 나단이 그 죄를 지적했을 때 다윗은 핑계를 대지 않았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무너졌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은 그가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쓴 고백입니다. 그 안에는 하나님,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 주십시오라는 다윗의 간절함이 담겨 있습니다. 다윗은 죄를 지은 후에 철저히 회개했고 자신의 죄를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그 죄로 인해 고통받았고 울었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를 짓지 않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죄를 지었을 때 회개할 줄 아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죄를 짓지 않으려고 애쓰지만 완벽한 삶을 살아가기는 어렵습니다. 누구나 넘어질 수 있고 잘못된 선택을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그 실수 자체가 아니라 그 실수 이후의 태도입니다. 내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 앞에서 숨기고 버티는지 아니면 정직하게 고백하고 돌아서는지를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 회개는 단순히 죄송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는 내 잘못을 인정하고 마음을 돌이켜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다윗은 죄를 지은 후에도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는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더욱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 회개의 시간이 있었기에 하나님은 다윗을 다시 일으키셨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셨습니다. 때로는 우리도 죄책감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두려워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지은 죄 때문에, 이전보다 더 나빠진 나의 모습 때문에 기도조차 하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사탄은 우리 귀에 속삭입니다.
너 같은 사람은 이제 끝이야. 네가 무슨 자격으로 하나님께 쓰임 받겠어? 그러나 우리는 그런 속삭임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 순간이야말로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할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다시 일어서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죄 때문에 주저앉아 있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눈물을 흘리며 회개할 때 하나님은 그 눈물을 기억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회개하는 사람을 기뻐하시고 그런 사람을 들어 사용하십니다. 다윗처럼 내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솔직히 서는 사람이 다시 쓰임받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 먼저 해야 할 일은 완벽해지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먼저 할 것은 내 안의 죄를 솔직히 마주하고 그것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시 시작하실 수 있도록 내 마음을 열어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그런 사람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죄를 감추지 않고 인정하는 사람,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돌아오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회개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셋째, 하나님은 상처를 축복으로 바꾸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상처를 경험하게 됩니다. 사람에게 받은 말 한마디가 마음에 깊은 상처로 남기도 하고 가족 안에서의 아픔이나 친구의 배신이 오랫동안 지워지지 않는 고통이 되기도 합니다. 어떤 상처는 시간이 지나도 아물지 않고 그때의 기억만 떠올라도 다시 눈물이 나고 가슴이 답답해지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상처를 안고 살아가면서도 그 상처에 눌려 멈춰버리거나 자신을 자꾸 작게 만듭니다. 상처를 치유받지 못한 채로 묻어두면 언젠가 그 상처는 우리의 믿음과 관계, 그리고 기도까지도 흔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상처 없는 사람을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상처를 하나님께 맡기고 그 상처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보게 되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성경의 요셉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은 아버지에게 사랑을 받았지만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어린 나이에 가족에게 배신당하고 낯선 땅에서 혼자 살아가야 했습니다. 게다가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잊었고 그의 억울함은 아무에게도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누구라도 그런 상황이라면 마음속에 깊은 원망과 분노가 생겼을 것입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해석할 수 없는 시간 속에서 요셉은 수년을 묵묵히 견뎌야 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자신의 상처에 갇혀 있지 않았습니다. 상처를 붙들고 살아간 것이 아니라 그 상처를 하나님의 손에 맡겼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놓지 않았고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자신을 의롭다 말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자신이 경험한 상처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을 기다릴 수 있었고 결국 애굽의 총리가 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장면은 형들이 자신 앞에 무릎 꿇었을 때였습니다. 요셉은 과거를 복수할 수 있는 기회였고 자신의 억울함을 풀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팔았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하시려 하신 일이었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상처를 지나간 불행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섭리로 해석하였습니다. 그렇게 요셉은 상처를 딛고 그 상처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남들에게 말하지 못한 고통도 있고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사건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상처를 계속 붙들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보기 어렵습니다. 상처는 우리를 무너지게도 하지만 반대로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이 가장 강하게 일하시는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 상처를 회피하지 말고 상처를 덮어두지 말고 하나님께 내어드리기 바랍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아픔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조차도 사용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상처를 통해 먼저 나를 변화시키시고 그 다음에는 나의 상처를 통해 누군가를 위로하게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우리가 요셉처럼 자신의 고통을 숨기지 않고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다면 하나님은 그 상처를 회복의 도구로 바꾸시고 결국 그 상처를 통해 사람을 살리는 사명을 맡기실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가진 상처를 짊어지고 힘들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상처를 회복시키고 사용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기 바랍니다. 넷째, 하나님은 자신의 성공이 아니라 복음에 붙들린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선 뭔가 이뤄놓은 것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에서 성공해야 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아야 하고 어느 정도의 위치에 올라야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 사용하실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신앙 안에서도 내가 얼마나 잘했는가, 내가 어떤 결과를 만들었는가에 따라 하나님 앞에서의 가치가 정해진다고 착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전혀 다른 방향을 보여줍니다. 바울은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자면 누구보다 성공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로마 시민권자였고 최고의 학문을 배웠으며 율법으로는 흠이 없을 정도로 경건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유대 사회에서 인정받았고 종교 지도자로서의 자리에 오를 수 있는 엘리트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런 자신의 과거를 하나님의 관점에서 다시 바라보게 됩니다. 빌립보서 삼 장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자랑하던 모든 것들을 이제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앞에서 다 해로 여긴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얻기 위하여 모든 것을 버리고 배설물로 여깁니다. 바울은 자신의 모든 자랑과 성공을 스스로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에 복음을 붙잡았습니다. 그는 이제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삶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을 더 귀하게 여겼습니다. 바울은 감옥에 갇혀도 돌에 맞아도 굶주려도 복음만 전할 수 있다면 괜찮다고 고백하였고, 그는 자신의 성공이 아니라 복음에 인생을 걸으며 나아갔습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내가 만든 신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내가 얼마나 잘했는가를 기준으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복음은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지는 전적인 선물입니다. 바울은 이 진리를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복음을 위해 자기를 완전히 비워낼 수 있었고, 그 비워진 자리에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가진 경력이나 재능, 세상의 성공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기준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이 아무리 좋아 보여도 복음보다 앞서기 시작하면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얼마나 성공했는지를 보시지 않고 내가 얼마나 복음 앞에 무릎 꿇었는지를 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기 원한다면 먼저 내 모습을 돌아보며 질문해야 합니다. 내가 지금 붙들고 있는 것이 복음인가? 아니면 나의 성공인가? 하나님은 자신의 성공을 자랑하는 사람을 통해 일하시기보다 복음을 위해 자기를 내려놓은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바울처럼 나의 자랑을 내려놓고 복음을 붙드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복음에 사로잡힌 사람을 하나님은 지금도 기쁘게 들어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은 특별한 사람이 따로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평범한 사람을 통해 일하시고 연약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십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준비되었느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으로 서 있느냐입니다. 자격을 따지기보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하는 사람이 결국 하나님의 손에 들려 사용됩니다. 우리는 자주 스스로를 평가하며 나는 안 될 거야, 나는 너무 부족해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엎드릴 때, 우리가 감추고 있던 연약함을 솔직히 드러낼 때, 하나님은 그곳에서부터 우리를 새롭게 빚어가십니다. 지금 내가 어떤 모습이든, 어떤 상처가 있든, 어떤 실수를 했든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아시고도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가 그 부르심에 응답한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지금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을 받으시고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고 싶다고 고백하면서도 자주 저희는 연약함을 숨기고 실수에 눌려 주저앉고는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나아오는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저희의 상처와 실패, 연약함과 두려움까지도 주님께 드립니다. 다윗처럼 회개할 줄 아는 마음을 주시고 요셉처럼 상처를 주님께 맡기게 하시며 바울처럼 복음에 붙들린 인생이 되게 해주십시오. 사람의 시선보다 주님의 시선을 더 가까이 느끼게 하시고 삶의 모든 자리에서 주님께 쓰임받는 도구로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